네, 안녕하세요. 개그맨 도광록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신혼여행을 싸게 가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뻥 안 치고 제가 제 지인한테 똑같이 얘기해 줬는데 정말 유용했다고 하더라고요. 자, 첫 번째, 항공요금을 줄일 수 있는 방법. 신혼여행 비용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은 항공요금입니다. 항공은 예약이 빠르면 빠를수록 비용이 저렴해지는 거 알고 계시죠? 근데 만약에 가격이 싼 요금 좌석이 마감이 되잖아요. 그러면 지역에 따라서 일 인 최대 오십만 원까지 가격이 오르게 됩니다. 그러니까 마감이 되기 전에 예약을 해야 되겠죠? 허니문은 최소 육 개월 전에는 예약을 해야지 허니문 여행을 알뜰하게 갔다 올 수 있다, 이 말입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천삼십칠 년 십일월 이십구일쯤에 예약을 해놨는데, 두 번째, 풀빌라 또는 리조트 프로모션을 눈여겨서 봐야 됩니다. 각 지역에 있는 풀빌라나 리조트들은 허니무너를 위한 조기 예약 프로모션 또는 신규 오픈 프로모션 등 여러 가지 프로모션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에스엔에스 같은 거 볼 시간에 이런 걸 찾아봐야 됩니다. 아니면 막 주말에 데이트하는 거 요즘 다 똑같잖아요. 영화 보고 밥 먹고, 에? 카페 가서 커피 시켜 먹지 말고 피씨방 가서 커피를 시킨 다음에 풀빌라나 리조트 프로모션을 같이 찾으세요. 그게 얼마나 색다른 데이트입니까? 그러면은 뭘 얻냐? 객실 할인이라든가 객실 업그레이드 등 여러 가지 특전을 많이 누릴 수 있게 됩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프로모션을 찾기 위해서 여자친구랑 피씨방을 갔다가 제가 배틀그라운드 하는 바람에 싸대기를 두 대 정도 맞아. 자, 마지막, 이거는 별표 다섯 개짜리입니다. 집중하세요. 허니문 초대전, 허니문 박람회 이런 걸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. 허니문 전문 여행사들은요, 행사 기간 내에 다양한 이벤트를 통해서 고객을 모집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이런 행사에 가면 여러 가지 여행사들이 많이 오잖아요. 아니, 그러면 그들끼리 막 전쟁이에요. 서로 고객을 잡으려고 아까 말씀드렸던 풀빌라, 리조트 프로모션 혜택도 받게 해주는 경우도 많고요. 상품 자체 할인도가 팍팍 해줍니다. 그냥 아주 그냥 난리도 아니에요. 아주 난리도 아니에요. 꼭 이런 초대전이나 박람회는 절대 놓쳐서는 안 됩니다. 아시겠죠? 자, 이런 박람회 자주 안 해서 고민이다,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왜냐? 팜투어는 매주 주말마다 허니문 박람회를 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 매주 주말마다 하고 있으니까요, 부담 없이 오셔도 됩니다. 왜 부담이 없냐? 발렛비를 안 받습니다. 아니, 순댓국 먹으러 가도 발렛비 받는 세상인데 팜투어는 발렛비를 안 받습니다. 왜냐? 고객님들 스트레스 받을까봐 대표님 미리 발렛비를 다 내놨습니다. 본인 칫솔은 솔이 다 빠져가지고 막 스물일곱 가닥밖에 안 남았던데 그 칫솔 살 돈 아껴서 우리 대표님께서 고객님들의 발렛비를 다 내놨다는 건 정말 제가 높게 평가합니다. 대표님 진짜 대단하십니다. 아무쪼록 여러분들 잘 참고하셔가지고 한 번뿐인 허니문 여행 조금만 미리미리만 준비하면 충분히 알뜰하게 갈 수 있으니까요. 좋은 추억 만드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개그맨 도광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